안녕하세요. 한빛티비 한빛입니다. 네, 오늘은 오리온 초코파이 바나나 정 이거 한번 소개시켜 봐드릴 건데, 어, 이마트 안성점에서 쓱데이라고 해가지고 싸게 원 플러스 원으로 팔아가지고 샀습니다. 예전에는 어, 이모부가 오리온을 다니셨었어가지고 어, 꽤 먹었었거든요. 초코파이 어렸을 적에 사다 주셔가지고. 근데 바나나 맛은 처음 먹어보네요. 어렸을 때 많이 먹어봤는데 두 개 줬어가지고 싸게 샀습니다. 원 플러스 원 이마트 안성점 쓱데이에서 먹어볼까요? 네, 바나나 크림이라고 하고 밀가루 들었고 바나나도 화이트 크림도 들었다고 하네요. 와, 진짜 바나나색이네요. 바나나 겉색, 안색은 아니고 바나나는 하얗, 하얗기 때문에. 음, 맛있어요. 음. 네, 처음 먹어봤는데 거부감 없는 단맛이고요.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여기까지 초코파이 바나나였고요. 한빛티비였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 시청, 후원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